난 탈리아부터
플라이의 주력 카드.
하지 않을까.
힘들다 보니까
아, 말자 선pick하를 가져가면 진짜 있긴 있지만 기본적으로
직스 같은 느낌이 좀 많이 자신감 있게 픽을 하는 느낌. 저는
잘라버리면 좀 쓰나 이지?
역량이 그렇죠. 예.
마오카이 그렇죠.
있는데
빅 마오카이 상대로
날카로운 걸 들고 왔습니다. 뭐 둔탁해서 뭐 여러 번 때리면 결국 뭐
big wave dive를 보여줄 생각인 것 같죠?
예.
삼 레벨은 찍었고요. 이러면 뒤틀린 전진 활용에 따라서 체력도
좀 애매한 것
네.
풀피고
슈퍼 세이브 한번 나와야.
같긴.
어, 피 다 찼어요.
곱게 죽진 않을 수 있습니다.
네.
이거 아, 한번 피하고 뒤틀린 전진 아끼고 있거든요.
아, 전멸. 네.
이거 버틸만 해요.
타워.
괜찮습니다. 이
와.
어.
정도면.
코칭 스태프들에게 이제 미드 제이스에 대한 평가를 좀 들어봤었는데요. 현재 어쨌든 어, 메타상 상성 별로 타지 않고 주도권 잡기에는 괜찮은 픽이다라는 평가를 하더라고요. 대부분 카운터 맞는 것도 없고요. 근데 이게 홀 선수의 자신감인지 혹은 이제 플라이 선수가 원래 공격적으로 하는 스타일이 아니라 그런지 네.
다 너무 힘든데요 <laughs> 지금.
미드에서도 저렇게 좀 힘든데 bottom에서도 엄청 고생하고 있거든요.
와! 왜 결국 데스!
와! 이렇게 힘든 와중에!
케이티 쪽에서 킬. 예.
좀 많이 많이 안 좋아진 것 같죠?
즉사했어, 즉사. 예.
미드에서 씨에스 이십 개 차이 나는데요?
그러니까 플라이 선수가 원래 라인전이 약한 편은 맞지만 이게
이거. 예, 아, 크래시까지, 크래시까지. 기세칸 쫓아가자!
아, 이것도 우리 아!
쫓아가서! 찢어, 찢어!
어딜 봐줘야 돼? 뭘 해야 돼?
예. 이거는 지금 마오카이 아이템이 잘 나온 상태라서 에페가 집 갔다 오기 전까지 방법이 없.
예. 자, 공까지 켜는데 달려듭니다.
어?
예.
아니 이것도 야 돈을 많이 들고 있긴 해요.
전멸을 썼습니다. 예.
근데 서로 눈치챘거든요.
고요. 자, 캐논이 왔죠?
이 대 이. 근데 빅토르가 빨라요.
순간이동으로 왔어요. 자, 이, 예.
빅토르가 빠릅니다. 그게 변수인데요? 아 이거 망할 것 같은데요, Longzhu?
발루닌 빅토르가, 발루닌 빅토르가
아, 이거
Longzhu 망할 것 같습니다!
일직선을, 네! 여기서 말이야!
망했습니다! 그대로 당했어요 또.
크래시, 네. 로아, 로아!
도망 못 가는데요!
그냥 발톱
일로 와, 일로 와!
도망 못 가요!
이걸 다이브!
찢어버리면 되죠 그냥.
케이티 운영이 지금 아, 점멸 없거든요.
아이고, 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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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 전멸 아직 안 했어.
점멸 없거든요.
전멸 없지?
예,
전멸 없지?
탑도 없고
점멸 없어요.
예. 전멸도 없고 포탑도 없으면 그냥 찢어져야죠.
아, 진짜 눈물 나는 상황이네요.
예. 예.
많이 흘러서 이런 거라도 말자 와요.
예. 말자와야 꼬바! 탐켄치 오기 전에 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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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왔는데 왔, 마타, 마타 빼지 않고 달려들어.
그래도 아, 근데 마타가 막 앞으로 들어가요.
마타 왜 달려들어?
앞으로 들어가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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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프레이까지 와서 힐 셔틀까지 시켰는데 그마저도 안 됐고
자, 카직스가 카직스가
오, 스코어 뒤에 나타났죠?
그러다 보니까 조합은 답이 없어지고
네. 이게 올해 케이티예요. 컨셉 라인전부터 세다.
그렇다고 케이티가 운영이 안 되는 것도 아니고요.
네. 스코어는 스코어 어이구 어이구. 예, 피부가 스코어도 빵!
이런 거라도 이런 거라도
예.
네.
첫 킬이죠.
예.
고릴라가 끝까지 붙들고 늘어지면서 계속 콜을 했던 것 같습니다.
얼마나 급했으면 케넨까지 넘어와가지고 이런 거? 이런 거 타이밍은 좋은데요?
자, 네, 바루스가 한싸움에 내려오고 있는 중.
아, 합류되기 전에 빨리 잡아야죠.
자, 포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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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포니.
아, 바루스궁 대박. 그래도 자 그리고
네, 자, 스코어 삼 대 이,
여기서 혹시
바루스가 말자
사 대 이,
말자까지 와요.
오거든요.
사 대 이.
말자 오거든요. 그리고 케넨이 top을 밀어야 돼요.
일단 도망, 일단 도망가면 돼요.
네, 네,
네, 케넨이 top 밀어야 됩니다.
좋아요, 좋아요. 와, 롱주가 그래도 빵이요.
예, 요건 이득 봤죠, 이득 봤죠. 오, 예.
점멸 있고.
스맵이 묶어두고
자, 묶어놓으면 말자가 오는데요.
근데 네, 말자가 와요.
빨리 도망가야 돼요.
말자.
네, 이게 문제거든요. 말자 오고
액페 휘둘리면 안 됩니다.
네, 타워 없어요, 타워 없어요.
이거 죽으면은 사실상
네, 자, 타워 하나 깼으면 목숨을 내놓아라.
갈 곳이 없네요.
쪽, 예.
요즘 솔로 랭크에서도 정말 많은 사랑을 받고 있는 픽인데 진짜 말리기 시작하면 답이 없어서.
아니, 네.
어?
오대 오오오, 와,
아!
좋아요.
좋아요.
자, 이거
오늘,
스마
제대로 아, 예, 제대로
오늘, 네.
좋아요.
했어요. 제대로 했어요.
좋았어요.
지금 뭐 상황이 아직도 삼천 골드 차이 나고 좋다고 볼 수는 없거든요.
그거나 이게, 예, 예, 여, 오히려 플레이.
어, 이런 거 이런 거 플레이 플레이.
자, 비 맞고 도망가는데
예.
아, 부패 사슬 묶였어요, 근데.
묶어놓고 반대쪽.
아, 그러면 누군가 죽을 것 같은데?
아, 뚫리면 뚫리면 안 돼요.
누군가 죽을 것 같은데?
안 돼요.
아, 누군가를!
아, 스맵이 길막.
아, 마오카이
캐치 타이밍 좋았어요.
스맵이 길막.
왔어요! 마오카이가!
아, 덴트.
아, 고릴라!
고릴라는 안 돼요. 고릴라는 고릴라 전사 두 명 전사.
케넨!
예.
에이드 케넨이니까 무력합니다.
아, 이게 볼트가 안 맞아.
뒤틀리 정신!
액페의 눈물이 느껴집니다.
아, 이거!
볼트가 안 맞아. 저 볼트.
아, 아, 타워
위에서도
아, 프레이 프레이.
플레이 일 대 일 오!
마타가 마타가
마타가!
적장 프레이 물리쳤다.
솔킬. 마타 솔킬.
올스타전에서 일 대 일을 보는 듯한 뭐 그런 장면이네요.
예, 예.
일 대 일, 칠 대 일이었죠 거의 막.
예, 본식이 막 화면 꽉 찼습니다.
그렇죠. 그렇죠.
네. 자,
아, 제가 살짝 스포했는데 에페가 어디 가죠? 예, 이 장면입니다.
네, 예, 예.
예.
이십 분 전에 육천 차이 나는 상황이에요.
어, 어, 네, 뒤에서 바루스까지?
네, 이건 또 조여졌네요.
그래, 이거 어떡하라는 얘기죠, 이거?
또 조여졌어요.
그냥 곱게 죽어야죠.
네, 예, 네.
네, 이건 그냥 그냥 죽는 거밖에 없네요. 네.
아이고, 대표 다.
적으로 뭐라 그럴까요?
왜 만나면, 이거 같은 정글인데, 자,
아, 왜, 왜.
아, 죽었죠?
예, 솔킬! 네, 치어!
네.
아, 예. 야, 뭐, 탐캐치라도 치려고, 네. 야, 액페는 아래쪽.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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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점멸도 없거든요.
아, 그냥 어, 잡아먹었네요.
어, 이것도
오, 빨대 거기에 아, 데프트가 예, 오, 여기다 예, 예.
와! 그냥 쓰러져라. 이런 거라도? 어.
어, 피했어요.
어이구, 예, 얘를 네, 하지만 오, 어.
와, 이거 폭딜로 잡아내나요? 폭딜로 혹시? 오, 오, 예, 오. 저 막고 있었으면 또 몬스터들 뽑아 먹고 이러면서 네.
고릴라가 어, 그 쫓아, 어,
여기 세이브 또. 어, 스코어도 이거는 좀 멀리 뛰긴 뛰었거든요.
네, 네, 자, 스텝이 길 막고 있고요.
이게 포탑을 끼고 다이브하는 거라서
이것도 끝까지 싸우면은 네, 그냥 밀어냈네요.
네, 피는 많이 뽑았습니다만, 네, 예.
밀어냈어요. 그냥 밀어냈다고 봐야죠.
bottom 조합이 거의 실패. 하지만 타워를
네. 아, 빨라요.
뭐 앨리스 그냥 투입해가지고 뺏을 것만
어,
아, 이거 빨라요.
생각하는 게 나을 것 같아요.
사천, 삼천,
빨대 꽂혔고 지금 화염폭탄.
그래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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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직
이천,
자, 먹고 뱉어주고.
몰라요. 일단 딜 중지, 일단 딜 중지.
네, 딜중지, 딜중지.
자, 넘어갈 수 있나요?
아직 몰라요. 아직 몰라요.
자,
자, 이거 이걸 빼앗아야
아직 몰라요. 아직
캐는 안
그나마.
몰라요.
맞습니다. 캐는 우직했어요. 들어가요.
아, 데프트가 다 뭐 수성구 좋다고 말씀드렸는데 물고 궁 써!
다 먹었어요.
궁 쓰면 예, 이렇게 어 뒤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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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먹어요.
어? 오.
예, 예. 쓰고 아,
슈퍼 세이브예요.
어? 와.
체력 체력 빼줍니다. 네.
네, 고릴라가 오히려 고릴라가 오히려 두꺼운 피부 켰고요.
어, 다 어디까지 고릴라!
고릴라 못 버티는데 아니
어디까지 들어오네?
아니 어디까지 가요?
와! 스맵! 안쪽을 잡나요?
스맵!
스맵! 아, 원래 안 죽는 거예요!
앞으로 막혀왔어요. 와!
개! 대명전사! 플레이!
이런 거?
어, 뒤를 끊어요?
이, 일기토 한번? 상대가 아무리 뭐 여포라고 불리는 액패지만 이미 굶은 지도 오래됐고 갑옷이나 막 무기도 다 막 망가졌습니다.
예.
그냥 걸친 것도 없고 힘들어요 그냥.
네. 그러니까 바로 뺍니다. 하지만 제이스가 빵 한 방 날려주면 가는 거죠?
이런 거 그래도 앞뒤로
제이스 빵! 네, 박해치까지 친구들이 있어야 다르죠.
와. 잡았고요.
그 와중에 할 수, 물론 여전히 조심해야
연속 킬 차단! 예.
어, 이거 카직스 마오카이 근처에
돼요.
예.
있거든요.
그렇죠.
어?
저 빨리 도망가야죠.
그냥
자, 핑 찍힙니다.
어?
도망갈 곳이 없어진 것 같아요.
액페. 아, 액페. 아, 나는 나는 이제
아, 예.
갔다.
뭔가 숨었어요. 뭔가
예.
나는 갔다.
숨었고, 예.
예. 아.
근데 마오카이 점멸 뺐네요. 이러면 이득인 것 같습니다. 그, 그거밖에 없는 것 같아요.
네. 근데 먼저 누구 하나 죽임. 아, 고릴라 버텼습니다.
그 케넨을 밀어야 돼요. 어차피 케넨이 와봤자
네.
할 건 없죠.
네.
구경꾼이니까 구경꾼 생기는 것보다 미는 게 낫잖아요.
그렇죠. 그러니까 이걸 끊어준 게 아닙니다, 지금요.
롱주가 이거를 스틸만 할 수 있으면 혹은 안 끊기고 시간만 지연시킬 수 있으면
네. 네. bottom은 밀고 있습니다, 계속해서.
어 이거 마타 나 일단 마타 잡히고요.
하나 죽고, 하나, 하나, 하나 죽고.
어 이건 좀 애매해지는데요. 약간 비벼지는 그림이에요.
네.
약간씩
플래시가
타워를 간다.
약간씩.
타워를 간다. 플라이 살았어요.
케넨은 억제기 도착.
플라이
그리고
자, 앨리스
살았어요.
앨리스가
있거든요. 앨리스.
네.
이거 약간 비빔의 냄새가 나는데요.
그리고 플라이 죽었고요. 조냐.
네.
냄새가 나요.
천육백, 천이백.
냄새가 나요.
파란 팀이 대신합니다. 천, 아, 마지막에.
이게 또 안 되나요? 바론 체력 사십 대까지 떨어진 거 봤는데 이게 또 안 돼요?
예, 마, 그래도 액페. 이거, 이거는, 이거는 그나마.
이거를 저는 진짜 하늘이 내려준 기회인 것 같았는데 이게 또 안 되네요.
예, 예.
밀긴 미, 밀어야죠. 죽더라도 밀어야죠.
네, 예, 죽었죠.
그냥
아, 아,
예. 계속 때려!
날 놔둬라!
때려! 때려!
아, 정말 썼는 아 이거를 바로 버프가 유지되고 있어서 이거는
예. 아, 이게 왜 타워를 이렇게 금방 깨지냐? 예, 고릴라.
롱주가 힘들어 보이는데요.
예, 니네 이겨라.
어떻게 직스, 제이스, 앨리스가 한번 그래도 진영 갖추면서 어, 플라이가
예. 아, 아니, 하지만 여기는 평지입니다. 이제 쌍둥이 타워가 없어요.
그렇죠.
평지예요.
와
평지에서 무슨 수성입니까? 성 안쪽에서 하는 게 수성이지.
이제는 힘드네요.
네, 타워가 있어야 성입니다. 넥서스 깨지겠죠?
끝나네요.
지지.
지지.